아니 엄마 생각 안 해요? 아니 아 이것들이 나 죽이러 오는구나 할 때 아 나 엄마한테 인사는 하고 죽어야 되는데 전화도 못하고 이러다 가나 이런 생각 안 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
아 이제 우리 엄마는 어떻게 하냐. 1985년에 제가 이거 데모해가지고 감옥살이 하는 중에 아버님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또다시 불효자가 되는구나 해서 어머니 뵈러 가야 된다 한다는 생각이 들다가 뭔 생각이 들었냐면 꽤 오래 살았잖아 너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광주 민주항쟁이 1980년이니까 야 나 그럼 그 양반들보다 한 44년 더 살았네. 그 남는 장사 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국회로 달려갔는데 윤석열이가 갑자기 심야 긴급 성명을 발표하는데 예산 문제로 야당을 굉장히 비난하는 그 곧 발표한다.
어, 어.
그러더니 한 5분 지나서 특전사 다 휴대폰 수거해 갔습니다.
그러니까 계엄 직전에 보좌관이 군 동향을 파악해서 이상하다고 계속 보고를 하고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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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엄할 것 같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야, 씨, 우리 어제 그제 계속 살폈는데 없었잖아.
어,
아니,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갖고 조금 일찍 나왔어요, 저는.
미리 파악하셨구나.
네, 국회에 와보니까 경찰들이 이제 그때서 포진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렇죠.
계엄 선포 전에 움직이기 시작하셨구나.
그래서 제가 차를 몰고 가서 제네시스예요. 차 시동 켜놓고 경찰한테 어이, 어이, 나 이거 차 시동 켜놓은 거 봤지? 나 잠깐 갔다 오는 거야. 이거 내 차야. 어? 시동 켜놨지? 그때, 아니, 얼른 다녀오십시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유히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예요.